자, 일단 뭐 쓸데없는 헛소리 한 거고요. 자, 인수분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인수분해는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다라고 하죠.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 우리가 전개식 배웠죠, 그죠? 앞에서 곱셈 공식의 전개식 배웠어요. 전개식을 거꾸로 하는 거, 곱의 꼴로 나타나는 게 인수분해가 되고, 곱의 꼴로 표현되는 그 식을 다시 쭉 전개한 게 전개식이 돼요. 즉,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 있죠. 거기를 완벽하게 뼈까지 잘근잘근 씹어서 내 꼴로 만들어 놓은 상태가 돼야 됩니다. 거기만 잘 돼 있다면 인수분해는 크게 어려운 게 없을 겁니다. 어차피 다 구조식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를 잘 완벽하게 소화를 해주시고요. 자, 이게 이 얘기예요. 전개식의 반대가 인수분해, 인수분해 반대가 전개식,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인수분해에 대한 공식은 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누누이, 그죠? 중요하다라고 배웠던 거고, 고등학교 올라서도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공식들이 뭐 2번 완전 제곱식 당연히 알고 있으셔야 되는 거고요. 3번 합차 공식 당연하죠. 4번, 5번은 많은 연습들을 했던 거고, 6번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이렇게 전개된다는 거 알고 있죠. 7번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 세제곱도 전개. 이것도 요게 전개식 알고 있잖아요. 그죠? 다 많이 봤던 그런 공식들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식들을 완벽하게 외우셨다면 그 다음부터는 뭐밖에 없어? 연습밖에 없어요. 연습해서 찾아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 공식을 외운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를 보면은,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앞에서 잠깐 변형식에서 다뤘던 내용이죠. 이 부분. 얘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 전부 다 2를 곱해 볼게요. 그럼 2a제곱 더하기 2b제곱 더하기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죠. 근데 원래는 2분의 1 이렇게 곱해주면 처음 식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2a제곱을 a제곱 더하기 a제곱으로 보고 2b제곱을 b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보고 c제곱, 2c제곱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a제곱, b제곱 얘가 묶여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b의 제곱 되고요. B제곱, c제곱, 2bc 묶여서 또 완전 제곱식이 되고 c제곱, a제곱 여기 묶여서 또 완전 제곱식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값이 0이었다 이렇게 나온다면 실수를 제곱은 항상 0 이상이죠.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 그럼 얘네들의 합이 0 나왔다는 얘기는 얘도 0 나오고 얘도 0, 얘도 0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A하고 B하고 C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공식 적용 방법에는, 자, 공통인수가 있었을 때는 당연히 공통으로 묶어내는 거. 이 둘 다 항이 두 개죠. 그럼 M으로 묶어내야지. 그럼 남는 애가 A 더하기 B가 남았죠. 이렇게 풀면 되고, 자, 두 번째 거는 뭐 치환을 하는데 AX 더하기 Y, X 빼기 Y가 있죠. 그럼 X 빼기 Y가 공통인 거니까 X 빼기 Y를 묶어내고 남는 애가 A 더하기 B가 남았죠. 항상 곱의 꼴로 표현이 되어 있어야지만 인수분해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두 개짜리인 거는 뭐 제곱, 합차, 세제곱짜리는 요거 알고 있을 거고요. 그죠? 항이 세 개일 때는 1, 2, 3번 다 우리가 했던 겁니다. 이제 항이 4개짜리일 때가 좀 힘들어 하던데 항이 4개짜리는 정해져 있어요. 푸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잖아. 두 개의 항식 짝을 지어서 공통인수를 찾아서 인수분해 하는 거고요. 완전 제곱식을 찾아서 완전 제곱 마이너스 완전 제곱꼴로 변형한 다음에 인수분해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이 안 통하면은 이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방법이 안 통한다? 그럼 첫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풀면 된다는 얘기죠. 자, 보기 1번을 보면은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근데 완전 제곱식은 때려 죽여도 만들 수가 없어. 그럼 항을 두 개씩 짝을 쳐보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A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럼 B 더하기 1 되고요. 뒤쪽은 마이너스를 묶어낼 수 있죠. 그럼 B 더하기 1이 돼요. 그럼 공통인수가 B 더하기 1이죠. 남는 애가 A 빼기 이 앞에 1이 숨어 있으니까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세 개가 묶여서 완전 제곱식이죠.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되죠. 그럼 뭐의 제곱 마이너스 뭐의 제곱인 거니까 합차 공식에서 이렇게 우리가 분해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쨌든 완벽하게 공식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117번입니다. 인수분해하는 거죠. 그럼 일단 항이 두 개니까 공통인수가 4xy죠. 묶어내면은 x 남았고요. 여기 더하기 2가 남았네요. 자, 이 부분은 항이 얘를 보면 이게 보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연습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2a 더하기 b죠. 그럼 항이 몇 개야? 두 개인데 2a 더하기 b, 2a 더하기 b가 보이니까 일단 공통인 애들을 묶어내고 남는 애. 여기는 2a 더하기 b가 두 개죠. 그러니까 하나 남았으니까 들어가고 더하기 3 남았죠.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자, 얘는 완전 제곱식이죠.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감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을 많이 쌓아서 익혀야 됩니다. 자, 얘도 3x-5y의 제곱 바로 보여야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죠. 4a의 제곱 마이너스 9b의 제곱. 자, 뭐 제곱 마이너스 뭐 제곱인 거니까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준다. 이렇게 4a 마이너스 9b 이렇게 되죠. 이거 p 아니에요. 9자에 제가 이제 9를 좀 거꾸로 써서 그러는데 습관이 돼서. 그 다음 요거는 x 더하기 1, x 더하기 3 이렇게 되고요. 자, 얘는 3a, a, 여기 2b, b가 오고 마이너스 5ab니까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오겠죠. 자, 118번은 자, 여기부터 이제 항이 이제 의심을 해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6개죠. 그 6개짜리 항에 전개했었을 때 6개짜리 항이 이런 게 있었잖아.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요 모양이 아닐까라고 의심을 해보는 거죠. 그럼 얘를 전개하면은 A제곱, B제곱, C제곱, 2ab, 2bc, 2ca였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얘를 A로 보는 거죠. 여기를 2z의 제곱으로 보는 거예요. ABC로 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는 2ab죠. 2ab 맞죠? 2bc, BC 맞죠? 2ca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조가 딱 맞아 떨어졌거든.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2z의 제곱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자, 얘도 항이 6개짜리야. 또 의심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은 얘는 a의 제곱 더하기 2b의 제곱 더하기 3c의 제곱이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4ab가 나왔어요. 우리가 2ab잖아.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두 배인데 마이너스가 나왔거든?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란 얘기예요. 그죠? 2bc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두 배라면은 12bc가 나와야 돼. 또 마이너스였어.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6ca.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란 얘기는 요 중간이 마이너스 2b였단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부분을 플러스 마이너스 2b의 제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구조가 딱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a 마이너스 2b 더하기 3c의 제곱 이렇게 이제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항이 4개짜리에서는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은 a 세제곱 더하기 3a 제곱 b 더하기 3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요거는 이제 마저 졌나 보는 거야. 요거는 2의 세제곱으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a제곱 A를 예로 보는 거죠. A 세제곱 3a제곱 B죠. A제곱 하면 x제곱, B 하면 2, 3을 곱하면 6 만들어졌죠. 3ab, 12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이 모양이었던 거야. 그럼 x 더하기 2의 세제곱이 돼요. 자, 밑에 거도 마찬가지로 요 놈을 2x의 세제곱 맞춰줄 수 있죠. 얘 보나마나 2x-y의 세제곱이 나올 겁니다. 자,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죠. 그럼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을 인수분해 하면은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이죠. 그럼 이게 이제 3b의 세제곱인 거니까 a 더하기 3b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3ab 더하기 b의 제곱 9b 제곱 이렇게 돼요. 자, 요거는 2x의 세제곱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2x 빼기 y죠. 빼기니까 자, 4x제곱 더하기 ab, 2xy 더하기 y제곱으로 됩니다. 자, 항이 4개죠. 항이 4개인데 자, 요거를 잘 보면은 4개인데 좀 의심을 해봐야 되죠. 요런 거 있잖아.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빼기 3abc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너무 길어. 그죠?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BC, CA가 있잖아요. 그 의심해보는 거예요. 얘가 1의 세제곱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3ABC 이렇게 되잖아. 아, 이 얘기구나. 그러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1, x제곱, y제곱 1, 빼기 xy, 빼기 y, 빼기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답입니다. 응? 나 뭐하니? A, B, C. 잠깐만요. X 더하기 y 더하기 1, x제곱, y제곱, c제곱. 아, 맞잖아. 그죠? 여기가 빼기 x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네. 여기가 2a의 세제곱이죠? 2a의 세제곱. 그럼 얘랑 같은 원리잖아요. 2a 세제곱, 여기 원래 빼기 3abc인데 c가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c의 세제곱 이렇게 바꿔도 되죠. 그럼 요 모양 같은 원리야. 그러면은 2a 더하기 b 마이너스 c 4a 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니까 2ab 마이너스 bc 얘랑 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되죠. 2ca 이렇게 됩니다. 연습밖에 없어요. 연습밖에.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야 될까? 자, 이거는 이제 복이차식이죠. 우리가 이제 복이차식은 일단 a제곱을 치환을 해봅니다. 그럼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1이죠. 치환을 했는데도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면은 완전제곱 빼기 완전제곱꼴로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a 4제곱 상수항을 이렇게 먼저 써요. 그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플러스 2a 제곱이거나 마이너스 2a 제곱이 되겠죠. 여기는 플러스 a 제곱인 거니까 이 경우는 마이너스 a 제곱, 이 경우는 3a 제곱이 돼요. 근데 위에 밑에 있는 식은 이 뒷부분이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거니까 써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식을 이용해서 풀어라, 이런 얘기죠. 그럼 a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되고, 그러면 합차 공식이 되는 거니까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주면 된다. 이런 뜻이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x제곱을 a로 치환을 하고 y제곱을 b로 치환을 했어요. 그럼 a제곱 더하기 4ab 더하기 b의 제곱이 되죠. 여기가 16b의 제곱이 되죠. 자, 얘를 보니까 완전 제곱식 구조가 또 안 돼. 그죠? 첫 번째 방법처럼 인수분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또 바꿔야 돼요. 요게 이제 써먹을 수가 없으니까 방금 이 풀이처럼, 자, x 4제곱 더하기 16y 4제곱이죠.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여기가 8x제곱 y제곱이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제곱 y제곱이 돼요. 근데 원래는 플러스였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되고 얘는 플러스 12x제곱 y제곱인데 완전제곱꼴 완전제곱 마이너스 완전제곱꼴인 건데 얘는 또 안 되잖아요. 플러스고 또 더군다나 요거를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럼 앞에 건 x제곱 더하기 4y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얘는 2xy의 제곱이죠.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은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주는 이러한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 9번하고 10번 있죠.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번입니다. 다음 인수분해 하래요. 항이 뭐 제곱은 합차 공식이죠. 뭐 바로 그죠? 요게 이제 2b의 제곱 부리면 되는 거니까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주면 되죠. 그럼 이제 동류항 계산하는 거니까 2a-b, 2a-5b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완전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하고 또 앞에 거에서 뒤에 식을 빼주는 거죠. 빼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되니까 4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자, 이 부분은 일단 공통인 게 일단 우리가 인수분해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공통인 걸 찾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2의 배수니까 2a가 보이죠. 그럼 x세제곱 더하기 8y 세제곱이네. 그럼 2a에 자 8y 세제곱인데 요거는 2y의 세제곱으로 보여야 되는 거죠. 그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인 거니까 a 더하기 b, a제곱, ab 그리고 b의 제곱 이렇게 분해가 되겠죠. 이 빼기지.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자, 얘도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꼴인 거니까 이 세제곱 꼴이죠. 그럼 a 마이너스 b 세제곱인 거니까 a 마이너스 b, a제곱, 요게 a죠. A제곱인 거니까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ab니까 그냥 x 더하기 2 그리고 b제곱 이렇게 돼요. 그 동류항만 이제 계산을 해주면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7 이렇게 되겠네요. 자, 6제곱 나와도 겁먹을 필요 없죠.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만들면 되는 거니까 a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합차 공식인 거니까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빼주면 되죠. 근데 멈추면 안 되지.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있었으니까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b제곱에다가 이제 요 뒷부분 a 마이너스 b a제곱 더하기 ab b제곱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 맞춰보는 거지. 자, 요건 이제 우리가 크로스 공식 쓰면 되지. xx 여기가 a 더하기 1 a 더하기 2. 자, 마이너스 2ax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2ax니까 마이너스 2ax 그러면 그리고 마이너스 3x가 돼야 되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x죠. 또 이 마이너스 붙어야지 마이너스 x 만들어졌네. 자, 쓸 때는 괄호를 쓰는 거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이건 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지 뭐. 그 다음에 자, 119번입니다. 119번은 자, 요거는 뭐 우리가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그죠? x제곱 X제곱의 제곱, y제곱의 제곱 합차죠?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빼기 y제곱인 거니까 바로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써볼게요. 자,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죠? 9니까 9는 3a 더하기 b 전체 제곱 볼 수 있죠? c의 제곱. 또 완전 제곱식이야. 아니, 합차 공식이야. 그럼 앞에 거에서, 저기 앞에죠. 바로 전개할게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빼주면 된다. 그 다음에 얘는 x를 묶어낼 수 있겠죠. 그럼 x를 묶어내면은 x 세제곱 더하기 1. 여기 분해되죠. 세제곱 공식인 거니까 a 더하기 b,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 자, 세제곱이네. 뭐 세제곱, 뭐 세제곱. 맨 이런 지저분하게 나오니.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large a, large b를 치환한다면, 자, a 마이너스 b죠. 한번 써볼까요? 그냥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이 돼요. 여기서 이거 빼야 돼. 빼는 거니까 2b가 되지, 그죠? 2b 괄호 a제곱이야. 그럼 a제곱 2ab b제곱 더하기 얘랑 얘 곱하는 거죠. 그 합찬 거니까 a제곱 빼기 b제곱, 뒤에 거 제곱하는 거죠. A제곱 2ab b제곱. 자, 동류항 계산해 봅시다. 2b에 저 a제곱 a제곱 살아있죠? 그리고 여기도 살아있네. 3개나 있네. 3a제곱 계산됐고 2ab 2ab 날라가죠. 날라가고 b제곱 사라지고 하나 남았네. b제곱 이렇게 돼요. 예전 버전보다 좀 문제들이 하도 오래돼서 그런가? 못 본 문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얘는 공통인 걸 먼저 찾을 거니까 a, b를 하나씩 다 갖고 있죠. 그럼 a제곱, 2ab, b제곱. 끝난 게 아니죠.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니까 ab, a-b의 제곱돼요. 자, 얘는 xx 쪼개고, 그죠? A 빼기 3, a 더하기 5. 자, 플러스 8x가 돼야 돼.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곱하면 3x, 5x 만들어졌잖아. 쓸 때는 괄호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연습을 또 해요. 그래도 안 돼. 그럼 또 해야 돼. 응.
자, 필수예제 2번입니다. 항이 이제 4개야. 자, 4개면은 두 가지 풀이가 있었죠. 여기 보면 먼저 두 개의 항식 짝을 지어서 인수분해한 후 공통인수를 찾는 거고요. 이 방법이 안 통하면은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합차, 완전제곱 마이너스 완전제곱꼴로 변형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대로 푸는 거예요. 이 방법대로. 다르게 뭐 생각할 필요가 없어. 일단 얘를 살펴보는 거예요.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묶어서 완전제곱식 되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둘 묶어야지. 이제 앞에서부터 두 개 두 개 묶어봐요. 공통인수를 x제곱 더하기 z제곱, 뒤에는 마이너스 y제곱 묶으면은 이렇게 묶으면 안 되겠네? 그죠? 공통이 안 보이거든. 그러면 다른 애들을 묶어야 되겠다. 여기를 묶고 얘랑 얘랑 묶어야 되겠네. 왜냐면 z제곱 묶으면 x제곱 y제곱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x제곱 x4제곱 빼기 y4제곱 묶고요. 옆에는 z제곱을 묶으면은 x제곱 빼기 y제곱이 돼요. 근데 이 부분이 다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죠? 여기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제곱 빼기 y제곱 되죠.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공통으로 딱 보였단 말이에요, 이제. 그럼 이제 공통인수를 먼저 묶어내고 남는 애들을 뒤에 있는 괄호 속에 채워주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근데 요거를 또 끝난 게 아니죠. <laughs> 여기 또 있어. 아, 요거는 인수분해가 없지. 요게 인수분해가 되네. 합차니까 x 더하기 y에 x 빼기 y. 그리고 뒤에 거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이 되고요. 자, 2번은 이제 완전제곱식이 보이냐 이건데 일단 살펴보는 거야. 4ab, a제곱, 4b제곱, 요 묶이면 완전제곱식이죠. 요 세 개를 묶어. 그럼 a-2b의 제곱이고 c의 제곱이에요. 뭐 제곱 마이너스 뭐 제곱이 합차 공식이죠. 그럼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여기서 이거 한 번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보이는 거죠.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을 딱 보면은 완전제곱 묶을 수 있을 것 같잖아. 그러면은 z제곱 빼기 묶어내면 x제곱 2xy 플러스 y제곱이 돼요. 그럼 여기가 이 부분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그럼 뭐의 제곱 마이너스 뭐 제곱 꼴인 거니까 합차 공식 써가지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빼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순서 바꿔 쓴 거죠. 알파벳 순서대로 상관없이 이렇게 써도. 자, 120번은 항이 또 4개야. 그럼 둘둘 짝을 접을 건데, 자, 요 놈과 요 놈이 제곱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일단 묶어보는 거예요. 뭐 저도 몰라요. 될지 안 될지. 묶어보고. 여기는 마이너스 b제곱 묶으면 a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 다행이다. 보이죠? 이렇게 보이네. 그러면은 a 더하기 c로 묶고 남는 애들이 a제곱 빼기 b제곱이죠. 끝내면 안 되죠. 항상 확인 사살. 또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럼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찾아낼 수 있을 거고, 자, 항이 4개. 완전 제곱식은 없어요. 그럼 또 둘둘 묶어야지. 그럼 가장 만만한 게 앞에 2개니까 묶어내고 2로 묶어내면은 이렇게 보이죠? 2로 묶으니까 x 빼기 2a가 돼요. 또 공통인 거 보이죠? 이렇게. 또 공통인 애들을 먼저 묶어내고 남는 애들 더 이상 이제 인수분해가 될 게 없죠? 요게 최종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항이 4개인데 요 3개가 묶여서 뭐야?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그럼 2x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y제곱이 돼요. 그럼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한 번 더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요놈과 요놈과 요놈 3개가 완전 제곱식이죠. 그래서 1 마이너스로 묶어내면은 9a제곱 6ab 더하기 b제곱 되겠고요. 자, 이 부분이 3a-b의 완전 제곱이죠. 1제곱 붙여도 상관없고, 그러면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빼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121번도 자, 이 부분을 좀 복잡해 보이는데 뭐의 제곱 마이너스 뭐의 제곱인데 이거 2ab 전체 제곱 바꿀 수 있죠. 그러면 합차거든? 뭐의 제곱 마이너스 뭐 제곱인 거니까. 그럼 앞에 거에서 일단 뒤에 거를 더해 보고요. 그 다음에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봐야 되겠죠. 이렇게 빼봤습니다. 그리고 끝을 내면 안 돼. 항상 확인. 여기 부분 보이죠? 여기 완전 제곱식이야. 뭐야? 근데 여기 부분도 마이너스를 묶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요. 일단 해볼까요? 그럼 여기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c의 제곱이죠. 앞부분이. 그래서 이건 c제곱을 앞으로 쓸게요. 그리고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a제곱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돼요. 여기 완전 제곱식 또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a-b의 제곱이거든. 그럼 여기 다시 또 합차 공식이 되는 거야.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앞에 거 한 번 빼주고, 얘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걸 한 번 더 해주고 여기도 한 번 빼주고, 야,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더 이상 분해될 게 없잖아. 그죠?